자, 여론조사 결과 오늘 아침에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따끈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죠. 리얼미터에서는 윤석열 지지율이 34%로 4.3%나 빠지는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리얼미터는 매일매일 매일 조사를 한 다음에 이걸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보궐선거 결과가 들어갔을 때 그 민심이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것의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 보궐선거 결과가 들어갔을 때는 쭉쭉쭉 빠집니다. 31.4%까지 떨어지는 이런 결과가 나오죠. 자, 다시 한번 오랜만에 쩍벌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선거가 윤석열 때문에 진 거다라는 민심이 확인되는 리얼미터의 조사고요. 리얼미터에서 정당 지지율 민주당이 50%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32%까지 또 가라앉아 버렸죠. 자, 그동안에 국민의힘에게 계속 유리하게 나왔었던 한국갤럽 여론조사도 민주당 38.1, 국민의힘 33.9. 자, 갤럽과 NDS 이 여론조사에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지는 결과가 계속 나왔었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부정확한 여론조사인지 갤럽과 NDS가 지금 자존심이 많이 구겼죠. 알고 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이 사람들이 한 해 두해 하루 이틀 여론조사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민주당이 지는 걸로 나와? 결과는 압도적으로 이겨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뭔가 여론조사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닐까라는 의심을 좀 하게 되죠. 자, 여론조사 꽃이 이번 보궐선거로 주가가 확실히 더 올라갔습니다. 자, 김어준의 여론조사 꽃은요, 이번 총선에 어마어마한 위력을 발휘할 겁니다. 그리고 뉴스공장에서도 이재명의 무죄, 검찰의 무리한 기소, 수사 이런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찾아보고 비판하고 검찰의 잘못된 부분들을 계속해서 짚어나가고 있는 사람이 김어준이죠. 정당 지지율 전화 면접이 46.7 대 31.8, 민주당이 상승, 국민의힘 하락. ARS는 54.2 대 37.1이에요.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했습니다. 추세는 정확하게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는 중이죠. 리얼미터도 민주당 상승, 국민의힘 하락. 자, 대통령 지지율도 추세는 비슷합니다. 전화 면접 32.4, ARS 36.4. 이번에 16% 격차를 예측한 여론조사 꽃, 그리고 17% 차이가 난 결과 1% 차이로 맞췄기 때문에 신뢰도가 가장 높은 여론조사다. 이런 얘기가 보수 커뮤니티에서도 돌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여론조사 꽃의 결과를 무시할 수가 없고, 총선 여론조사를 유일하게 여론조사 꽃에서 계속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국민의힘의 의원들도 유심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파괴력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기각 어떻게 생각하냐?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 54대 38.6, 57대 39.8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추석 연휴 때는 거의 반반이었어요. 그래서 연휴 때 보수가 좀 과표집되나? 보수가 더 많이 응답을 하나? 그래서 추석 연휴 때 한 거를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격차가 벌어지더라. 연휴가 있으면 이재명을 지지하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젊은 세대, 40대, 50대라고 하더라도 국민의힘 지지자들로 봤을 땐 젊은 사람들이란 말이야. 근데 40대, 50대들은 연휴 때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야 되는 일들이 많죠. 그래서 연휴 끝나고 다시 했더니 다른 양상이 보여진 거예요. 자, 이런 것도 의미가 있죠. 여론조사가 어떨 때 튀느냐, 이것도 끊임없이 실험하고 있는 게 지금 여론조사 꽃입니다. 이번 총선에 어느 정당이 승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론조사 꽃의 결과가 신뢰를 할 수 있는 게 민주당에게 유리한 질문지를 던지지 않아요. 자, 어떤 정당이 승리하는 게 바람직하냐, 이거는 시대적인 당위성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를 지지하느냐와 조금 다른 뉘앙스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민주당이 더 나와요. 55.2 대 35.3. 정당 지지율보다 민주당이 좀 더 나옵니다. 46.9 대 28.8. 국민의힘은 20대까지도 떨어져 버려요. 어느 정당이 승리하는 게 바람직하냐? 대한민국에 어떤 정당이 이기는 게 바람직하냐? 국민의힘은 계속 쪼그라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질문도 굉장히 신선하죠. 강서구 보궐선거 누구 책임이냐? 대통령. 전화면접은 43.5, ARS는 53.3. 압도적으로 윤석열 책임이다. 이게 민심인 거죠. 그 다음이 후보 자체가 문제였다. 이렇게 나오고 김기현 7%, ARS는 9% 나왔어요. 자, 김기현 입장에서는 이 여론조사 결과가 매우 만족스러울 겁니다. 대통령의 책임이지 당대표의 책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결과가 나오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야, 여론조사 꽃 좀 유심히 봐야 되겠는데 김어준이 하니까 우리에게 무조건 불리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조작된 여론조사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총선 관련 여론조사로 들어갑니다. 성남시 중원구, 여기에 어느 정당 후보가 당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니까 더불어민주당이 42.5, 국민의힘 24.4예요. 여기는 민주당의 텃밭, 예, 밭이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 성남 중원구요. 자, 여기가 누구의 지역구냐면 윤영찬 지역구입니다. 자, 윤영찬 지역구에 일찌감치 깃발 꽂고 내가 여기 도전하겠다라고 한 사람이 누구냐면 현근택 변호사예요. 그리고 도전자들을 다 집어넣어서 했더니 차기 총선 후보 중 누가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니까 윤영찬 12.2, 현근택 14.6.
자, 여기도 사실은 이게 전체 여론조사인데 더 중요한 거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어떻게 보느냐. 민주당 지지자들은 현근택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여론조사도 하고 당원 투표도 한단 말이에요. 기존의 룰이면 아직까지 경선 룰이 확정이 안 됐죠. 근데 예전 룰로 했을 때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 당원들 투표와 여론조사를 반반하는데 이 여론조사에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뺍니다. 민주당 지지자와 무당파들, 중도들 요렇게만 딱 해서 여론조사를 하거든요. 무당파와 중도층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누굴 더 지지하고 선호하느냐라고 한다면 현근택을 더 선호하더라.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현근택, 심규철 국민의힘에 이렇게 붙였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현근택이 36.5, 심규철 17.1 이런 격차가 나고요. 윤영찬으로 붙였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29.1, 15.7. 경선에서도 현근택이 좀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고 인물 경쟁력에서 국민의힘과 붙었을 때도 현근택이 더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다. 야, 이런 여론조사는 아무도 안 한단 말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서. 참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 동작구를 갑니다. 동작구을. 여기가 어디냐면 이수진 의원. 자, 보시면 35.5 대 33.4. 여기 박빙입니다. 왜냐면 흑석동 저기 아파트촌 뉴타운 있는 데는 국민의힘이 강세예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박빙이죠. 자, 여기는 경선을 붙였을 때 이수진이 압도적으로 지금 이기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를 왜 관심 있게 봐야 되냐면 나경원이 출마할 수도 있다. 저번 총선에서는 이수진 의원이 나경원하고 붙어서 이겼단 말이에요. 자, 나경원이 다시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은 36대 38.8. 나경원 의원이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쉽지 않은 곳이다라는 거죠. 나경원이 만약에 나온다면. 자, 이런 여론조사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민의힘이 이제 뒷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윤석열이 무슨 말을 했냐. 아, 관상 지린다. 차분하고 지혜롭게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아무 얘기를 안 하다가 대통령실에서 아이, 당이 치른 거지. 이게 대통령이 치른 선거가 아니잖아요. 이러다가 윤석열이 입을 열었는데 무슨 말을 했냐. 차분하고 지혜롭게 변화를 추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만 한 소리를 한 것 같지만 여길 보면 대통령의 의중이 뭐냐라고 하면 차분하고 지혜롭게. 차분하고는 뭐야? 비대위 가거나 이런 난리법석 치면 안 된다. 김기현 간다는 거예요. 다들 비대위 간다 그럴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비대위 안 간다. 김기현을 버릴 수가 없다, 윤석열은. 그리고 침몰하는 배에 비대위원장 누가 하냐? 윤석열이 마음에 드는 사람이 그걸 해야 되는데 다들 안 하려고 할 거고 사람 찾기도 어렵고 윤석열은 김기현을 어떻게 당대표를 시켰는데 안철수 숨어주고 나경원 숨어주고 그렇게 해서 욕 먹어가면서 지지율 5% 정도밖에 안 나오는 인간을 당대표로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그걸 버린다? 그건 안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차분하게, 차분하게, 지혜롭게, 하나만한 소리 같지만 비대위 안 간다. 김기현 체제 갑니다. 이 얘기를 윤석열이 던진 겁니다. 차분하고는 난리법석 떨지 마라. 구청장 선거 하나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렇게 윤석열은 김기현 체제로 간다라고 이제 의중을 확실하게 밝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당 쇄신을 한다고 난리법석을 떨었어요. 김기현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책임진다는 얘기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임명직이라도 다 사퇴시켜라. 임명직이 뭡니까? 그냥 실무하는 사람들이에요. 실무하는 사람들. 결정권자들이 아니야. 그런데 임명직들만 쫙 일각 사퇴를 받았어. 이게 쇄신입니까? 쇄신이 아니지. 그런데도 신임 사무총장에 TK 이만희를 뽑았어. 이게 뭐야? 오른쪽 주머니에 있는 거 왼쪽 주머니에 넣었잖아. 이걸 쇄신이라고 내놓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국민의힘 수도권 의원들은 부글부글 끓습니다. 장난 아닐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 내부가 난리도 아닌 거예요. 친윤계 TK 이만희 사무총장에 앉혔으면 이철규, 이것도 친윤 윤핵관인데 이철규 빼고 이만희 들어왔네? 와, 쇄신이다. 당 쇄신하네. 국민의힘 정신 차렸네. 이럴 사람이 어딨어? 이게 무슨 쇄신이냐고요. 여의도연구원 원장에 김성원 의원이 또 임명이 됐어요. 자, 여의도연구원 당 싱크탱크죠. 자, 김성원이 누구냐? 비 좀 왔으면 좋겠다. 기억나시죠? 비 좀 왔으면 좋겠다. 김성원 이름이 언급된 김에 요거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 김성원 의원 대표 발의. 유니콘팜. 김성원이 대표 발의를 했고 공동 발의자가 누구다? 김한규, 강훈식, 이소영, 장철민, 전용기. 김성원과 윤창현, 윤핵관, 코인 때 많이 언급됐던 사람이고요. 박덕흠이요, 권성동이요, 이런 사람들하고 함께 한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다? 강훈식, 김한규, 이소영, 장철민, 전용기입니다. 양정숙도 무소속이지만 민주당 출신이에요. 민주당에 숨어있는 밀정들. 자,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뭔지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멀쩡한 법률을요, 살짝 고칩니다. 무엇을 고쳤는지 들여다봤더니 원격 의료를 비대면 협진이라고 바꿔요. 원격 의료라는 단어를 비대면 협진이라는 말로 바꾸는 일부 법률 개정안을 했습니다. 전부 다 단어만 바꾼 거예요. 원격 의료라고 하면 사람들에게 심어져 있는 이미지가 뭐다? 의료 민영화. 그러니까 원격 의료가 너무 오염돼 있네.
비대면 협진으로 바꾸면 사람들이 모르겠지. 의료 민영화. 이 의료 플랫폼들을 키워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곧 의료 민영화로 가는 단계입니다. 원격 의료라는 말을 지우고 비대면 협진이라는 말로 포장지 갈이를 한 거다. 이걸 김성원이 대표 발의를 하고 강훈식, 김한규, 이소용, 전용기 이런 인간들이 동의를 해준 거예요. 같이. 의료 민영화를 밀어주고 있는 민주당 내 밀정이 있고요. 이 의료 플랫폼들을 키워서 의료 민영화를 하려는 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의 이 정권 들어서면서부터 출발한 프로젝트입니다. 인수위 때부터 했었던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이 인간들은 뭐다? 유니콘팜. 이 인간들은 뭐다? 윤석열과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 인간들이 이 인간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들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김기현 대표 쫓겨나겠네. 조수진의 핸드폰이 찍혔는데 황당하네. 김기현 대표 쫓겨나겠네. 이런 문자가 나와서 이게 또 화제가 되기도 했고, 자, 이렇게 되니까 김기현이 무슨 말을 했느냐. 아무런 책임도 안 지고 당대표도 물러날 생각도 안 하니까 욕을 먹잖아요. 여론이 안 좋잖아요. 총선 패배하면 정계 은퇴하겠다. 초강수. 세계일보 초강수. 이게 무슨 초강수야? 나 배 아프면 똥 싸겠다. 이 말하고 다를 게 뭐야? 총선 패배하면 그냥 정계 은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당연한 말이야. 이게 무슨 초강수야. 하나만한 소리를 하면서 여기서 책임을 안 지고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총선 패배하면은 당대표 김기현 정계 은퇴는 그냥 수순이야. 자기가 버티고 싶어도 버티지 못해요. 당연한 일을 마치 자기의 무슨 결의에 찬 뭐 선언인 것처럼 하는데 헛소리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자기는 이번 총선 끝까지 간다. 이거를 또 굳은 의지를 보여줬고요. 재밌는 건 이번 보궐선거의 책임이 김기현도 아니야, 윤석열도 아니야, 다 아니야. 김행으로 몰고 가는 틀했는데 갑자기 엉뚱한 사람들이 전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철수가 오만방자 이준석 제명 요청한다 하고 이준석은 즙을 짜네. 진짜 기가 막혀서 연기가 좀 어설프기는 했는데 아무튼 울었어. 이준석은 또 울었어요. 양두구육 사기를 치는 사기꾼이라는 걸 본인 입으로 본인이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사기쳤다라는 걸 고백한 사람이에요. 그래놓고 자기는 선거를 잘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는데 사기꾼이라는 걸 본인이 스스로 실토했잖아요. 자, 사기꾼이 또 다른 사기를 치는 건가? 안철수가 내부 총질로 당을 망치고 있는 응석바지 이준석 제명을 위한 서명운동 참여 안내 이랬는데, 이 서명운동이 뭐냐? 온라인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본인 인증도 없어. 여러 명이 막 서명해도 상관없어. 이런 거에 열려놓고 서명운동 받는다. 가짜뉴스 배포해서 응석빠지다. 이렇게 막 공격을 합니다. 자, 이준석이 선거는 잘하거든요. 선동은 잘해. 머리가 나쁜 쪽으로 굉장히 좋은 인간입니다. 그래서 저번 대선에서 진짜 맹활약했죠. 맹활약했습니다. 20대 남자들 멍청하게 홀라당 넘어간 인간들 꽤나 많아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애들 많습니다. 1번 찍은 20대들도 있지만 20대 남자들 중에 많은 인간들이 멍청하게도 이준석에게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윤석열을 찍었죠. 아직도 정신 승리하려고 그래도 이재명보다 낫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인간들 있습니다. 이준석이 안철수의 지랄하고 자빠졌죠. 요거를 막 까니까 안철수가 발끈했어. 야, 안철수는 진짜 멍청하다. 이준석이 바라는 대로 깐족거리면서 조롱하니까 안철수가 발끈해가지고 이 판을 키워버렸네. 김기현도 이들 뒤에 숨고 윤석열도 이들 뒤에 숨을 수가 있게 됐어. 그런데 안철수가 이렇게 발끈하니까 이준석이 판을 키우자! 왔다! 물었다! 월척이다! 즙을 짜버립니다. 휴지를 준비했네? <laughs> 휴지를 준비했어! 이건 뭐야? 시나리오에 있었던 거 아니냐? 왜 울었냐면 채상병 사망사건 이걸 얘기하면서 갑자기 즙을 짜기 시작하는데 휴지를 준비했다. 이준석한테 걸려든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준석은 나쁜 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간다니까. 그래서 선거에서 적으로 만나면 진짜 껄끄러워. 국민의힘의 분열은 윤석열 탄핵으로 이어지는 그 길입니다. 계속해서 분열할 거고 계속해서 내부적으로 싸울 겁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계속 안 좋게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것이며 그렇게 흘러가면 사법부도 검찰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 정권은 그냥 몰락한다. 윤석열의 탄핵 열차는요, 이미 출발했습니다.